자, 여기 2학년도 한의대 입시를 준비했던 연고대 출신 엘리트인 두 분의 여성이 있습니다. 한 분은 1년 동안 공부만 했는데도 입시에 실패했고, 한 분은 회사를 병행했는데도 입시에 성공했습니다. 결정적인 차이는 무엇이었을까요? 안녕하세요. 대학을 4번 다닌 남자 시험중독입니다. 요즘 들어 고1 학생분들이 이런 말을 하시더라고요. 대통령 바뀌고 2, 5학년도 입시부터는 정시 대폭 늘어날 확률이 높다던데 내신 따위 개나 줘버리고 정시 올인 간다. 나는야 정시 파이터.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정말 큰일 날 소리입니다. 그 이유를 세 가지를 들어 말씀드리겠습니다. 첫째, 내신과 수능의 연관성입니다. 물론 학교 내신 문제는 지엽적인 단순 암기형 문제가 많고 수능의 추론형 문제가 많기 때문에 성격이 조금 다른 것은 인정하는 바입니다. 그러나 추론을 할 수 있는 근본적인 힘은 디폴트로 내재되어 있는 지식에서 비롯됩니다. 아니, 막말로 그렇잖아요. 내신 영단어와 기초적인 구문도 모르는데 하물며 수능 영어가 술술 풀릴 리가 없죠. 내신 과탐 개념도 모르는데 수능에서 처음 보는 실험에 대한 자료 해석이 되겠냐고요. 고등학교 영어 내신 성적과 수능 영어 점수와의 상관관계를 분석한 논문을 같이 보겠습니다. 결론만 말씀드리면 상호 간의 상관관계는 0.74로 상당히 유의미한 수치가 나왔습니다. 참고로 0.7이 넘는 수치는 상관관계가 높다고 할 수 있는 수치입니다. 논문을 같이 보기는 시간이 없으니 증례값 몇 개만 같이 봐보죠. 부록으로 실린 증례값은 논문의 저자가 경기도 모 고등학교의 1호학년도 수능 영어 성적을 담은 값입니다. 내신이 1학년 때 111이었던 학생은 수능 때 1등급 100분위 98을 받아왔고, 내신이 1, 2, 3학년 때 998이었던 학생은 수능에서 8등급 100분위 8을 받아왔습니다. 물론 여러분들이 좋아하고 되고 싶어하는 정시 파이터도 존재하지만 극소수이며 0.74의 상관관계를 무시하고 뚫어내기란 쉽지 않다는 것을 강조드립니다. 둘째, 정책은 어떻게 될지 모른다는 것입니다. 물론 새로운 대통령이 정시를 확대할 가능성은 높아 보이지만 아직 명확하게 픽스된 정보는 아무것도 없습니다. 서울대에서는 정시의 내신을 반영하기 시작했고 다른 학교들도 그럴 것 같지는 않지만 어떻게 할지는 그 누구도 모릅니다. 불확실한 정책에 우왕좌왕하지 마시고 1학년이라면 늦지 않았으니 내신을 꼭 챙겨야 합니다. 셋째, 자신의 인생은 어떻게 될지 절대 모른다는 것입니다. 여기 2학년도 한의대 입시를 준비한 연고대 출신 엘리트 두 분이 계십니다. 한 분은 연대 언어영을 졸업하고 공중파 아나운서를 하셨던 A분이고, 한 분은 고대 일문과를 졸업하고 대기업을 다니셨던 B분입니다. 두 분은 닮은 점이 매우 많았죠. 한의대 입시라는 목표에 연고대 문과 출신이라 국어와 영어, 사탐은 발로 풀어도 1등급이 나온다는 점, 수학은 뼛속까지 고자라는 점까지 말이죠. A님은 외고 출신이라 내신이 높지 않아 정시를 택했고 1년 동안 밥 먹고 자는 시간을 제외하고 수학만 잡았으나 결국 수학의 벽을 넘지 못했습니다. 그에 반해 B님은 1.09라는 압도적인 내신을 바탕으로 교과 수시로 전략을 세웠고 대기업을 다니면서 수학은 아예 포기를 하고 구경탐으로 최저를 맞춰 대전대 한의대 2학번으로 들어가셨죠. 저는 여기서 A님이 실패한 인생이고 B님이 성공한 인생이라는 것을 말씀드리기 위함이 아닙니다. 인생은 항상 새옹지마이고 A님의 입시 실패가 또 다른 사업의 성공으로 이어질 수 있는 것이고 B님의 입시 성공은 6년간의 기회비용에 있어서 특히 결혼과 출산을 생각하는 여성에게는 그다지 좋지 않은 선택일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두 분은 이 1년도에 어떤 이유에서든 한의대 입시라는 목표를 세운 만큼 그 결과로 판단되어져야겠지요. 저도 살아보니 인생이 진짜 어떻게 될지 모르는 거더라고요. 때문에 현재 고등학생이라면 내신을, 대학생이라면 학점을 잘 챙겨놔서 나중에 하고 싶은 게 생겼을 때 발목을 잡는 일은 없었으면 좋겠습니다. 정시 파이터는 30 먹고도 할 수 있지만 내신이나 학점은 돌이킬 수 없으니까요. 그럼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